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부동산로드 이사야사의 김용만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장윤정입니다.
예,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?
네.
예. 오늘도 역시 우리 부동산계에 다양한 정보와 알짜 팁을 드리기 위해서 전문가분들을 저희가 모셨습니다.
네. 네.
오늘 자 이사야사의 그 주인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, 저희 프로그램 이사야사의 이제 게스트가 되시려면요.
네네네.
앞에 국민이라는 수식어가 반드시 붙어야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 분은 대한민국 대표 국민
그렇죠. 지난주에서 진짜 진짜 이런 분이 오실 줄 몰랐어요.
MC입니다.
국민 MC.
예.
It had to be you.
원조 국민 MC시죠.
그럼요, 그럼요. 예.
예, 예, 예.
원조예요.
가족오락관은 무려 26년간 진행을 하셨.
Your mama was a doctor. Mama was a fire alarm. Eastern European. I'm gonna miss you when you're gone.
저도 저 동네 근처 살았거든요. 저 면목동 살았거든요.
아,
저런 데 있는지 몰랐네요, 진짜. 아, 신혼부터 시작을 합니다. 예.
예, 광진구.
예.
예, 20대 후반에 딱 그 신혼 때 아차산, 그렇죠.
좋아요. 아차산적이.
예. 지금 그러면 현 시점에서
놀라우신 분이에요.
네.
주거지로서의 중곡동은 어떤가요?
집값이 중심지에 접근성이 좋은데 왜 안 뛸까? 상대적으로 굉장히 안 뛴 지역 중에 하나거든요. 근데 중곡동 같은 경우는 구획 정리가 사실은 잘 돼 있는 지역입니다.
그러니까요.
그게 오히려 집값 뛰는데 단점이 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길도 안
아하.
개발을 할 필요 없으니까.
좋고 뭐 소방차가 들어가기 힘들어야 이게 재개발을 해가지고
개발을 하는데.
예.
아파트가 대단지로 들어서서 신축 아파트에 투자자들이 몰리고 해서 옆에 빌라까지 이게 막 투자 붐이
오,
그렇죠.
일어나는데,
어.
맞아요.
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그 자리에 재건축만 일어나는 지역.
그냥.
아, 그냥 재건축만 계속하는
아, 그렇죠. 서민들이 주로 사는 다세대 주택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집값 뛰는 한계가 있습니다.
때문에 다 막아놓으신 것 같아요.
뭐야? 뭐야 이게?
어머머머머. 아, 재건축이네요, 진짜.
진짜네.
항상
철거 전이죠.
예, 이주하고 예.
철거, 준비하시나 봐요, 철거.
성 아파트는 이제 뭐 재건축에 2주까지 마쳤고 이제 그 철거 직전입니다.
예.
아, 그렇군요.
아하.
그때 4억 5천, 한 3억이면 성남에 모텔을 나도 그쪽에다 하나 사놨거든.
예. 아, 그래도 두 개 중에서 어떤 걸 할까 하다가, 아, 모텔이 더 낫다 해서 투자로
아, 예. 내 귀가 얇았어.
하셨는데요.
지금 결론적인 얘기지만 그게 지금 그게 90억이나 하나요? 그게? 진짜 90억까지 해요?
작년에 실거래가를 보면요.
예.
작년에 한 그 60억 가까이 거래가 됐고 지금 호가는 65억에서 75억 정도로 지금 하고
예.
아.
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한때는 90억까지 뭐 얘기도 나오고 막 그랬었어.
그러니까요.
그랬을 겁니다. 예.
얘기가 이제 호가니까요, 다. 와.
에헤. 이야. 아니, 그래도 맥은 잘 짚으셨어요.
사이가 참 약하셔요.
이게 다니시는 길, 예,
한강 조망이라고.
아, 내가 짚은 거
그렇죠.
길이.
좋다는 곳은 지금 다 거쳐
아니에요.
와.
가셨어요.
빌딩. 그것도 내가 세차하러 가면은 저거 사시죠.
예.
나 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
예.
근데 부동산이라는 게 이게 다 눈에 보일 정도 되면은
아, 그렇군요.
예.
누구나 다 사지 않겠어요?
그렇겠죠.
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는 눈에 잘 안 보이셨겠죠.
그렇죠.
아하.
예, 예. 안 보이고 또 그런 것 생각을 못 했어요.
예. 어쨌든 그리고 여기는 사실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이 많이 거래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강점이죠.
아, 지금 그 30억 몇십억 주고 거래가 이루어집니까?
이 좀 여유 있는 분들이 저도 일을 하면서 참 돈 많은 분들이 많구나 좀 느낀 것 같아요. 예.
계시다는 얘기죠.
그렇죠.
예.
아니, 나가 살
예.
맞아요.
때는 그 당시 시가로서는 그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그게 지금 몇십 년 만에 그렇게 뛰었잖아.
예. 예.
지금 청담동에는 1000세대 넘는 아파트가 없습니다.
음.
이게 재건축이 되면은 1000 한 200, 300세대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대단지 아파트가 되고 한강변이고 여기 옆에 이제 라는 30 몇 세대 있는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는 뭐 60억에서 80억 이렇게 갑니다.
음. 네.
그래서 요 그 바운더리가 굉장히 그 고급 아파트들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.
음.
아니, 그러니까 60억 주고 들어갑니까?
아니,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? <laughs>
사냐고?
화내지 마시고요.
분명히 수요자가 있으시다고
예.
아니, 화내는 게 아니라.
하니까.
들어가실 분들은 이제 따로 있으신 것 같고 또 들어가실.
<laughs> 예, 예, 예.
아니, 야.
남양주 쪽인가 본데요.
No
남양주다, 남양주.
어허.
sunshine when she's gone.
여기십니까? 이 집이에요?
네, 네.
어머나.
너무 멋있다.
It's not warm when she's away. You know sunshine
아, 오늘 지금 이 흐르는 음악과 너무 잘 어울립니다, 지금.
또 그러네.
예, 예.
저도 요새 자꾸 남양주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
이거 뭐야?
직접 쑥 들어가.
그리고 뭐 이제 전원주택은 사실상 뭐 투자보다는 약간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이지 그건
예.
그렇죠. 맞아요.
투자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투자가 아니고
예, 저는
예.
사실 분들 진짜.
예, 그렇죠. 예, 예.
예, 예, 예.
그렇죠.
본인의 행복을 위해서, 예.
맞습니다. 맞아요.
한번 콜 해주세요.
자,
예.
허참의 이사야사.
좋습니다.
전문가의 선택은 몇 대 몇?
와!
그 사셨던 아파트들이 잠실하고 청담동의 대장주입니다.
음?
예, 지금 재건축의 핵심이에요. 우리 부동산 관점에서 볼 때 굉장한 탁월한 선택이셨다. 마무리가 좋아야 되는데 지금은 남양주에서 딱 전원생활 즐기면서 너무 보기 좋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예.
예, 예.